지금부터 한양여자대학교 인테리어디자인과 CAD 투 오 주차 삼 차시 수업 연달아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이 차시 때 과제 리뷰했는데 어, 나는 해당 사항 없어. 나는 다 잘했어. 이런 사람들은 뭐 수정할 거 없을 거고요. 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본인이 했던 도면이라든지 파워포인트 제안서 다시 돌아가서 수정할 부분들이나 보충할 부분들 다시 한번 체크해 봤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특히 평면도는 여러 번 그려서 괜찮지만 천장도는 어려워요. 어, 어, 그리고는 있지만, 그리고 샘플을 보내줘서 그대로 흉내는 냈지만 얼마나 그 이해를 하고 그렸는지에 대해서는 본인도 이렇게 쉽게 자신은 못할 거예요. 천장도는 실무를 오래 한 사람도 쉽게 그릴 수 있는 도면들은 아니어서 최대한 그 참고되는 사진들도 좀 많이 찾아보고요. 아, 노출 천장에는 어떤 등기구 계획을 어떻게 했더니 어, 조금 효과적이더라, 디자인이 예쁘더라, 이런 자료를 좀 많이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많이 찾아봤으면 좋겠고, 어, 그런 질문들은 없었어요. 이 등을 노출 천장에 달고 싶은데 설치가 가능할까요? 뭐 이런 것들은 없었거든요. 아니면 천장의 일부분을 가려도 되나요? 막아도 되나요? 이런 질문들도 사실 없었어요. 그래서 그 평면 디자인에서 고민했던 것만큼 천장도도 굉장히 공간을 봤을 때 중요하거든요. 어, 카페에 앉았을 때 뭐 천장은 별거 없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조명기구도 굉장히 분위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그다음에 천장에 어떤 색상을 사용했는지, 어떤 디자인을 넣는지에 따라서 공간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어, 천장 디자인에 대한 고민들을 좀 해봤으면 좋겠고, 여기는 딱히 입면도는 많이 보여지진 않아요. 전면이 다 통창이기 때문에 입면도는 생각보다는 그렇게 그릴 부분들이, 고민할 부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천장은 평면하고 동일한 넓이를 지금 디자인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은 같이 한번 고민을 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지금 캐드 과목이 그 국가에서 국가 표준으로 아예 이렇게 전부 다 교육과정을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엔씨에스 프로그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엔씨에스 프로그램 중에 우리는 이제 건축 파트에서 투디 표현하는 그런 기준을 따라요. 국가 표준을 따르는데 거기에서 그래 그러면은 이 투디 표현하는 그런 거에서는 어디까지 가르쳐라. 어떤 부분을 설명해줘라. 이런 가이드라인이 다 있어요. 근데 그거를 살펴보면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 수업하면은 가장 좋죠. 그래서 그 기준에 맞게 지금 교육 과정을 짰고 거기에 맞춰서 어, 수업을 하고 있는 건데, 이제 여러분들이 그리는 거는 실시설계 도면은 아니에요. 이거는 아주 도면 중에 가장 기본적인 기획설계 도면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도면을 가지고 여기 아마 현장에 가면은 안 맞는 치수들이나 표기되어 있는 내용들이 너무 부족해서 시공을 할 수 없다는 얘기를 많이 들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시설계 도면은 도면을 현장에 줬을 때 그 도면만 가지고 공사가 이루어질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도면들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뭐 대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과정에서 실시설계 도면까지 완벽하게 작업은 할 수가 없고요. 여러분들 아마 이제 공간별로 프로젝트들 스튜디오 계속 진행하면서 아마 엇비슷한 도면들을 그릴 거고요. 아마 취업을 하게 되면은 그것도 설계 위주의 큰 회사에 어, 그러니까 설계 많이 하는 도면 많이 그리는 회사들이 있어요. 그런데 취업하게 되면은 이런 실시설계 도면을 정말 정말 많이 그려볼 기회가 있을 거예요. 음, 기회가 있을 거고, 그런 데서 이제 그 엔씨에스에서 샘플로 보여진 이런 천장도, 어, 천장도 제가 한번 샘플로 갖고 와봤는데요. 지금 확대해보면은 지금 해상도는 조금 떨어져요. 떨어지는데 각 여기는 오피스 공간이거든요. 오피스 공간인데 각 공간별로 이제 천장 계획을 다 했고요. 여기도 보면은 여기 줌이, 줌 프로그램이 죄송해요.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오피스 공간이니까 각각 실로 나눠져 있고 뭐 입구 부분, 뭐 통로 부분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각 공간별로 천장 디자인 다 있고요. 이 부분마다 전부 다 뭐가 있을까요? 전부 다 이렇게 마감재랑 면적이랑 이런 것들이 다 표현이 되어 있어요. 뭐 디자인실, 디자인 실장실 해서 에이피피, 뭐 브이피 핀, 어, 그러니까 비닐 페인트라고 일반적으로 천장에 쓰는 페인트예요. 그런 페인트 마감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층고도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어. 근데 뭐 등기구에 대한 건 따로 없죠. 모양만 이렇게 다르고 이제 다른 페이지에 법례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의 큰 공간을 계획을 하다 보면은 등기구 종류도 다양하고 층고도 다양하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 점선되어 있는 거 우리 아파트 할 때만 해봤죠. 이런 거 간접 조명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간접 조명, 그 다음에 이제 바리솔이라고 비닐처럼 된 커버를 하나 씌우면은 속에 조명은 안 보이고 굉장히 여러 가지 형태로 천장 디자인을 잡을 수가 있어요. 뭐 이런 바리솔들, 간접 조명들, 그다음에 등기구 종류도 여기서 봐서 뭐 셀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많이 들어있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 계획을 아마 하게 될 거고요. 계획을, 아이고, 이렇게 계획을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입면도도 우리가 그린 거랑 한번 볼까요? 어, 뭐 유사해요. 그렇게 다르지 않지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런 것들. 이제 지정 우드 무늬목 마감하는데 이런 것들이 뭐가 붙어 있죠. 더블유디 십, 더블유디 구 번, 어, 그 다음에 더블유디 구 번 뭐 이런 식으로 F, 에프오 일 뭐 이런 식으로 붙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뒤에 이제 우리 spec book이라는 거 만들게 되면은 거기서 어떤 건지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마감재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더 추가로 표기가 되어 있고요. 우리가 이제 상세도로 보려고 했던 것들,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한 상세도는 아니지만 이렇게 여기 우드 louver라는 거, 이렇게 나무를 켜서 쭉쭉쭉 하나는 나무 붙고 하나는 안 붙고 하나는 붙이고 이런 식으로 입면 디자인을 표현을 했는데, 이게 여기서 치수를 다 넣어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확대 도면을 그려요. 십분의 일로 아예 크게. 그래서 이 갤러리, 우드 갤러리 하나의 사이즈는 사백에 팔백이고, 그 다음에 갤러리 사이는 이백오십씩 띈다. 음, 이거 지금 사백에 팔백 잘못 나온 것 같아요. 사십에 팔십일 거예요. 사십에 팔십. 사백에 팔백이면 너무 크거든요. 어, 여기 사십에 팔십 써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백오십이 아니고 이십오예요. 음, 이십오. 이게 그 엔씨에스, 엔씨에스 표준 자료집에 나와 있는 건데 이렇게 잘못되어 있네요. 도면이. 어, 그래서 사십에 팔십짜리, 사 센티미터에 팔 센티미터짜리 갤러리를 이렇게 쭉쭉쭉 키워서 넣는 거고, 간격은 이십오 간격으로 넣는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입면에도 부분 상세도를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런 거 쓸 수 있고요. 여기도 지금 입면인데 잘 안 보이죠? 이거는 좀 땡겨도 피디에프 파일을 캡처한 건데 그렇게 지금, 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여기도 보면은 이제 유리 부분은 유리, 그러니까 뭐 지정 티에이치케이, 어, 두께 십이 밀리미터 강화 유리 마감하고, 여기도 지엘 삼 되어 있죠. 이건 spec book에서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이런 손잡이까지도 다 마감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손잡이 에스엘 삼. 음, 그래서 사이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대리석도 에스티 영일 해서 여기는 그냥 지정 대리석 마감이라고 써 있는데, 이 지정이 어떤 거를 지정한 건지를 뒤에 가서 찾아볼 수 있게끔 이렇게 마감을 해놨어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도 뭔가 이렇게 디자인이 있는 것 같은데, 디자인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디자인인지 알 수가 없죠. 어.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백오십 잘못돼 있어요. 확대하면서 치수선을 잘못 썼네요. 이십오. 음.
이십오예요. 이십오. 십이 점 오 더하기 십이 점 오는 이십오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각이 진 형태의 이런 디자인을 넣는 거예요. 여기다 바 형태를. 그래서 요건 어떻게 생겼는지 여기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상세도처럼 들어가게 되면은 아주 간단한 상세도를 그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도면도 만약에 입면도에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여줄 때가 있다 하면은 요거를 그냥 조금만 카피를 해다가 컨트롤 C 해다가 여기 옆에다 컨트롤 V에서 붙여놓은 다음에 요 확대한 거를 스케일을 키워주면 돼요. 어, 뭐 열 배면 열 배, 뭐 다섯 배면 다섯 배 이렇게 키워주고 잘 보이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여기에 임의의 치수를 써주면 되거든요. 이따가 시간 되거나 다음 시간에 혹시 캐드 열어서 할 일이 있으면은 같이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 그래서 어, 다른 거 없어요. 그러니까 실시도면 같은 경우도 이거에서 보이는 것처럼 평면도에 뭔가 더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을 천장도와 평면도에 써주는 거, 그 다음에 입면도에도 이렇게 부분 상세도를 좀 써주는 거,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감재 써주는 거, 이런 것들이 실시설계 도면에서 조금 추가가 되는 거고요. 사실은 여러분들하고 이런 상세도를 지금 한번 그려보려고 했었어요. 했었는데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해가 가는 마감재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이제 대면 수업 시작하면은요, 어디 가서 보고 그리면 가장 좋냐면 우리 스튜디오 일실 가서 천장도 디자인 많이 해놨잖아요. 그거 보고 같이 보면은 정말 이해가 될 텐데 지금 이거 그림만으로 설명하기에는 굉장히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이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한번 해줘 보면은 여기가 이제 건축 슬라브예요. 우리 지금 카페에서는 이 부분이 그대로 노출이 됐죠. 노출을 시켜놨고, 그 다음에 여기가 건드릴 수 없는 콘크리트 벽체예요. 음, 여기가 건드릴 수 없는 이렇게 콘크리트 벽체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벽체를 하나는 계단실로 마감하고, 그쵸? 하나는 화장실로 마감을 하는 거예요. 어, 이 벽을 사이에 두고 벽을 어떻게 마감할지를 어, 그려놨는데, 우리가 천장을 먼저 하냐 벽을 먼저 하냐 이런 거를 물어봤을 때 여기 천장이고요. 요런 데는 지금 벽 마감이죠. 어. 어디를 먼저 시공하냐 봤을 때는 벽을 먼저 시공을 해놓고요. 그 다음에 천장을 보통은 쳐요. 어, 그래서 이게 여기 이게 보이는 것들이 천장에 달대 볼트라고 하는 천장에 이렇게 파이프를 매달아서 여기 이제 석고보드랑 같이 체결할 수 있는 경량 구조 틀들이거든요. 근데 이거가 아마 스튜디오 일실에 샘플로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형태 보면 아, 이런 거구나. 근데 이게 또 어디 달려 있냐면 우리 디자인관 일 층 어, 엘리베이터 앞쪽에도 있어요. 왔다 갔다 한번 보면 좋은데 지금 학교를 가서 볼 수가 없으니까 지금 이 부분은 그리기가 아마 힘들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천장 부분이고요. 네, 벽은 뭘로 마감을 하냐 하면 여기 보면은 기존 벽체 위에 오십에 오십 스테인리스 스틸, 스테인리스 스틸 파이프를 쓰고 그 위에 plywood를 한 겹 하고 그 위에 스톤을 한다. 스톤을 붙인다. 이 스톤은 삼 밀리미터 포천석 잔다듬이다. 이렇게 써 있어요. 써 있는데 되게 어렵죠. 어, 일반 요 콘크리트 벽체에다가 결국 우리가 보이는 마감은 이렇게 포천석이라고 하는 화강석 종류를 붙이는 게 어, 궁극적인 마감인데 그냥 콘크리트 벽체에 돌을 붙일 수가 없어요. 나중에 떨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중간중간 본드로 붙인 부분 사이에 약간의 충격만 가하더라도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시공 방법이 있어요. 어, 시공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오십 각짜리 가로 오십, 세로 오십짜리 이렇게 각 파이프거든요. 이게 각 파이프를 이렇게 설치를 하고요. 이 위에 지금 plywood라고 써있죠. 구 밀리미터 plywood는 합판이에요. 합판. 나무로 된 거. 합판은 굉장히 단단한 재질이에요. 여러 겹을 붙여서 만든 나무 판이기 때문에 이 위에다가 나무를 붙이고요. 그 위에다가 돌을 붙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이거는 왜 여기 스틸 파이프를 썼냐 하면 바로 여기 벽에다가 어, 합판을 붙이는 방, 붙일 수가 없어요. 나무로 구조틀을 대던 금속으로 구조틀을 댄 다음에 합판을 피스로 고정을 시키게 되는데 지금 여기는 돌이라는 무거운 재질이 붙어야 되니까 금속 틀을 먼저 잡아줬고요. 그런 다음에 구 밀리미터 합판으로 수평을 보는 거예요. 음, 면이 고르게 똑바로 됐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돌을 붙이는 건데 돌의 마감은 삼 밀리미터 잔다듬, 이렇게 제일 깊게 들어간 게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되게 콩콩콩콩 이렇게 다듬어 놓은 그 돌을 쓴다는 거고요. 벽을 붙이고 나서 이제 천장은 뭐가 되어 있어요? 구 점 오 밀리미터 집선보드 Two ply 위에 지정 브이피 마감 이렇게 되어 있죠. 석고보드는 어, 도배를 할 경우에는 집선보드라는 게 석고보드예요. 어, 집선보드를 한 겹만 써도 되는데 칠을 할 때는 두 겹을 꼭 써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석고보드와 석고보드 만난 이음매 부분이 한 겹만 썼을 경우에는 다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꼭 두 겹, two ply, 한 겹은 one ply 이렇게 쓰고 어, 천장에 비닐 페인트로 마감을 한다. 이렇게 마감을 해놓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천장 마감이 됐고 바닥에 타일 마감이죠. 바닥에 타일은 그냥 이렇게 띄워가지고 마감하면 돼요. 에이피피 타일 핀 해서 뭐, 뭐가 나왔어요? 음, 각수가 나왔죠. 사백에 육백 각짜리 타일을 쓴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타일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타일 밑면이 본드가 잘 붙게 이렇게 오돌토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단면으로 조금 표현을 해준 거죠. 이렇게 단면으로 표현을 해줬고, 이쪽은 이제 화장실 쪽이에요. 화장실 쪽은 천장은 지금 똑같고요. 벽은 돌 대신에 타일을 붙이는데 여기는 그냥 타일을 이 콘크리트 면에 바로 붙이는 걸로 해놨어요. 타일 같은 경우에는 콘크리트 면에 바로 붙일 수 있어요. 무게가 돌보다는 훨씬 덜 나가기 때문에 붙일 수 있고, 이 바닥 부분이 조금 재밌는데요. 바닥 부분은 화장실이기 때문에 뭐를 해야 돼요? 방수를 해야 돼요. 방수. 화장실에 방수를 안 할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아랫집으로 물이 뚝뚝뚝 새는 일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액체 방수와 우레탄 방수, 보호몰탈 다 해서 삼중 방수를 다 해주고요. 그 위에 타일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타일 단면 그려진 거 보이나요? 이런 식으로 타일 단면도 그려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방수층은 어디까지 방수를 하냐면 위에는 물이 별로 안 튀기니까 한 천오백 선, 천이백이나 천오백 선까지 이렇게 방수를 하게 돼요. 그러면은 여기 방수하는 부분에 이런 것들이 보이나요? 잠깐만요. 여기 이렇게 점선으로 보이죠? 이게 이렇게 보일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지금 방수층을 그려놓은 거예요. 어, 방수까지도 그려놓는 거. 이런 것들이 상세도예요. 벽체, 일반적인 벽체 상세도인데, 이거 그리려면은 여러분들 아마 제도에서 그려봤을지 모르겠지만 재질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이런 거를 알고 있지 않으면은 그리기가 힘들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오늘 아, 벽체 상세도는 대략 이렇게 그리는 게 벽체 상세도구나 한번 봐놓고요. 우리가 오프라인 수업에서 만났을 경우에 같이 한번 보고 아무리 사진으로 보여줘도 이해 안 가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고 같이 한번 그려볼 거예요. 그리고 뭐, 아, 이런 거, 이런 거 달대 볼트 이런 거 어떻게 저 못 그릴 것 같아요. 막 이런, 이러는데, 어, 뭐 위에 이런 것들, 어, 이거 어떻게 그려요 하는데 이런 것들은 소스 있어요. 어, 그리고 소스 공유해 주면은 그거 가져다가 잘라서 그리면 돼요. 근데 이런 상세도에 대한 게 저도 회사 입사해가지고 한 일 년 차쯤 지나니까 이런 상세도 그리는 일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도 저는 현장을 많이 안 나가봤기 때문에 그림으로만 이해를 했지 이거를 제대로 알고 그린 거는 꽤 그 후로도 몇 년이 지난 후에나 가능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정말 이십 년 넘게 하니까 이거 그림만 딱 보면은 이 안에 구조물부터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시공하는지가 다 머릿속에 그려지는데, 진짜 회사를 다니고 나서도 한 사 년, 오 년 차까지도 이게 그림으로 막바로 그려지는 그런 부분들이 아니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일단은 설명을 한번 들어두고 연습 삼아 한번 그려보고 여러분들이 실제 현장에 가서 실물을 경험해 보면서 그때 아마 이 도면에 대한 이해도가 확 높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고, 이 상세도는 이제 그 키친 쪽이에요. 배식하는 키친 쪽. 어, 키친 쪽인데 보여지나요? 여기 이제 후드가 있고 천장에 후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주방기기 이렇게 카운터 있는 거죠. 카운터 있고 이쪽은 주방 쪽이고, 어, 주방 쪽이고 이쪽에 이렇게 기계가, 기계가 이렇게 이렇게 지금 놓여져 있어요. 어. 이렇게 기계가 앞쪽에 이렇게 놓여져 있는 거죠. 사용할 수 있는 기계 놓여져 있고, 여기가 이제 카운터 부분인데 여기서는 보면은 어, 스타론이라는 게 인조대리석 종류거든요. 인조대리석으로 마감을 할 건데 인조대리석으로 마감을 하려면 밑에가 뭐가 되어 있어야 되죠? 보면은 어, 합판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야 되고 각파이프로 틀을 짜요. 음, 이게 지금 여기 보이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각파이프거든요. 각파이프로 용접을 해서 모양을 쭉 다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합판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갈바라는 거 있어요. 갈바 보이나요? 갈바. 어. 갈바라는 거 보일 텐데 이 갈바라는 거는 이렇게 그냥 철판이에요. 철판. 회색 나는 철판인데 합판 위에다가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 조명 박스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카운터 밑에서 조명이 나오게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는 인조대리석을 붙이고 뭐 이런 디자인들이거든요. 이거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지금 쉽지가 않아요. 어. 그 다음에 이 전면 홀 쪽에서, 홀 쪽에서 보이는 이 전면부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천석 붙이는 거죠. 여기다 합판 붙이고 그 위에다가 돌 붙이는 거예요. 어, 금속 틀 위에다가. 그 다음에 바닥은 뭘로 되어 있어요? 바닥은 타일 압착 시공이라고 되어 있죠. 이쪽은 주방 쪽이 아니니까 방수랑 크게 상관없고요. 타일을 그냥 붙여주면 돼요. 타일 붙여주면 되고, 그 다음에 주방 쪽은 화장실이랑 마찬가지예요. 방수를 해줘야 돼요. 어, 여기 액체 방수, 우레탄 방수, 뭐 보호몰타에 써있죠. 주방은 식당 주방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많은 물을 쓰기 때문에 방수를 해야 되고요. 주택은 어떨까요? 주택? 주택은 주방에 방수하지 않아요. 다용도실 쪽만 방수하고, 어, 이쪽은 방수 안 하니까 그렇게 내용 알고 있으면 되고요. 이런 부분 다 지금 천장 디자인이거든요. 여기까지는 석고보드 붙이는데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여기도 뭐 유리로 마감을 하죠. 주방 쪽이 보여지게 일부는 유리로 마감을 하는데 이게 tempered glass 되어 있는 게 강화 유리로 마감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유리로 이 부분 마감한다는 이 부분 유리로 마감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디테일을 그려주는 건데 굉장히 어렵죠. 어, 굉장히 어렵고 분명히 여러분들 이렇게 카운터 그려야 되는 부분들이 생길 건데 여기가 어디랑 비슷할까요? 제가 왜 이 도면을 출력했을까요? 어, 여러분들 그 카운터 있잖아요. 그 주문 받는 쪽, 그쪽이랑 홀 쪽이랑 만나는 부분에 이런 식으로 카운터 제작을 아마 해야 될 거예요. 가구를 갖다 놔도 되고 여기는 마감을 인조 대리석으로 했지만 돌이랑, 그래서 이런 부분에 단면 상세도 같은 게 차후에는 그려봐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강화유리, 우리 전면에 입구 쪽 유리 붙이는 쪽은 이런 식의 디자인이 될 거예요. 이런 식의 상세도를 가질 건데 유리를 잡아주는 이런 틀을, 유리를 잡아주는, 아이고, 여기 보이죠? 유리 잡아주는 이런 틀, 이런 틀 금속으로 만들어주고요. 여기 유리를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하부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넘어가네. 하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유리를 어, 잡아주는 틀을 이렇게 만들 거고요. 이게 뭐 자세히 디테일하게 그리면은 옆에 이렇게 또 표현이 되어 있죠. 음, 위에는 이 금속을 잡아주는 또 금속 구조물을 하나 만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은 여기 아예 슬라브까지 쭉 올리는 거예요. 콘크리트에는 이 금, 이 틀을 고정을 시킬 수가 있는데 아무튼 이런 부분들 이렇게 금속을 어떤 모양으로 접어서 잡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디자인도 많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전면부 통창은 이런 식의 상세도를 하나 그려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은 같이 만나서 그려보는 걸로 그렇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어 리스트는 시간이 되면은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 이 안에도 지금 도어가 많이 있죠. 가장 중요한 도어는 어디 있어요? 그 입구 쪽. 입구 쪽 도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엘리베이터 홀로 가는 쪽에도 도어가 있고 사무실이나 주방 쪽으로 가는 쪽에 다 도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도어까지 하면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아마 도어가 나올 거예요. 그런 도어들의 가로, 세로 사이즈, 그 다음에 여기 자세히 보게 되면은 어떤 재료를 썼는지, 위치는 어딘지, 그래서 이런 도어 리스트를 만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같이 한번 그릴 수 있으면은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에 지금 그릴 수 있으면은 그려, 같이 그려본다의 전제는 입면도 컬러링까지 다 끝나고 시간적인 제한서까지 할 때 시간적인 여유가 살짝 있으면은 이런 도면들을 연습 삼아 같이 그려보려고 지금 하거든요. 그래서 내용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요. 어, 마지막 사 차시에서 그 뒤에 부분 설명과 그 다음에 이제 컬러링 되는 부분들 같이 한번 설명하고 수업 마감하도록 할게요. 일단 삼 차시 수업 마칠게요.